임윤아, tvN 신작 전하, 드시옵소서 에서 왕실 주방장으로 대변신. 안녕하세요. K 드라마 팬 여러분, tvN 2세 드라마 전하, 드시옵소서 의 첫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소녀시대 임윤아의 색다른 컴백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 임윤아는 미슐랭 셰프 출신 프랑스 요리사 연지영 역을 맡아 500년 전 조선시대로 타임슬립하게 됩니다. 과거로 떨어진 연지영은 뜻밖에도 왕실 주방장으로 임명되어 맛에 매우 예민한 폭군 이헌왕, 이채민 분의 식사를 책임지게 됩니다. 이헌은 아주 미세한 맛의 차이도 잡아내는 초미각의 소유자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차없이 벌을 내리는 냉혹한 군주입니다. 티저 영상 속 임윤아는 파란색 왕실 셰프 복장을 입고 궁녀들을 진두지휘하며 바쁘게 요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대식 조리도구도 없는 낯선 주방 환경 속에서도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궁중 음모와 권력 다툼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요리 전쟁을 예고합니다. 현대 셰프와 조선의 왕이 벌이는 긴장감 넘치는 궁중 미식 대결, 그리고 그 속에 피어날 로맨스의 불씨까지. 전하, 드시옵소서 는 타임슬립, 요리, 궁중 로맨스가 완벽히 어우러진 올해 tvN의 기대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임윤아의 새로운 도전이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이는 가운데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